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숙어는 free from, free from, free fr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뭐뭇이 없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No one, 한 사람도 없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Is free from, 뭐뭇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Weakness 하면 단점, 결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No one is free from weakness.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ree to, free to, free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자유롭게 뭐뭐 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are free to, 자유롭게 뭐뭐 해도 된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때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me anytime, 언제든지 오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You are free to come anytime. 언제든지 자유롭게 와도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sure of, sure of, sure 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무엇을 확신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I'm sure of, 나는 확신한다. Winning the game 하면 경기에 이기는 것을, 이때 win 하면 이기다. 그리고 꼬리에 ing를 붙여서 이기는 것이라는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I'm sure of winning the game. 그 시합에 이길 거라고 확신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sure to, sure to, sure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틀림없이 뭐뭐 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is sure of, 틀림없이 뭐뭐 한다. Pass the test, 시험에 통과한다. 이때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pass 하면 통과하다, 합격하다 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He is sure to pass the test.
그는 틀림없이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ired from, tired from, tired fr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뭐뭐에 피곤한 또는 뭐뭐 때문에 피곤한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elt, 이때 felt 하면 feel 느끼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나는 느꼈다. Tired from 뭐뭐에 피곤한 상태를 느꼈다. Walking all day 하루 종일 걷는 것에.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felt tired from walking all day. 하루 종일 걸었더니 피곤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ired of, tired of, tired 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뭐뭐에 싫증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I'm tired of 나는 뭐뭐에 싫증나 있다. Busy 바쁜 city life 도시 생활에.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m tired of a busy city life. 나는 바쁜 도시 생활에 싫증이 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y oneself, by oneself, by onesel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혼자서, 홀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ook a walk 산책을 했다. 이때 took 하면 tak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리고 take a walk 하면 산책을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y myself 이때 oneself를 myself로 바꿔서 나 혼자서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took a walk by myself. 나는 혼자서 산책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or oneself, for oneself, for onesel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도움 없이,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혼자 힘으로 이러한 뜻을 가진 단어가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leaned, 청소했다. The house, 그 집을 for myself, 도움 없이 스스로, 혼자 힘으로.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cleaned the house for myself. 내가 직접 그 집을 청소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for my part, for my part, for my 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나로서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For my part, 나로서는 it, 그것은 doesn't matter, 중요치 않다. 이때 끝부분에 있는 matter 하면 동사로 중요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for my part, it doesn't matter. 나로서는 그건 상관없다, 중요치 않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in the way, in the way, in the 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방해가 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습니다. A car, 차 한 대가 is in the way, 방해가 되고 있다. On the road, 도로에서. 즉 전체적인 의미는 A car is in the way on the road. 차 한 대가 길을 가로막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숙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숙어는 뭐뭇이 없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ree from, free from, free fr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자유롭게 뭐뭐를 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ree to, free to, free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무엇을 확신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ure of, sure of, sure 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틀림없이 뭐뭐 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ure to, sure to, sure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뭐뭐에 피곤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ired from, tired from, Tired fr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뭐뭐에 싫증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ired of, tired of, tired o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혼자서 라는 뜻이 되겠고요. By oneself, by oneself, by onesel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도움 없이 스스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For oneself, for oneself, for onesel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나로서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or my part, for my part, for my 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방해가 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In the way, in the way, in the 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No one is free from weakness. No one is free from weakness. No one is free from weakness. 다음 문장은요. 언제든지 자유롭게 와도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are free to come anytime. You are free to come anytime. You are free to come anytime. 그 시합에 이길 거라고 확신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sure of winning the game. I'm sure of winning the game. I'm sure of winning the game. 다음 문장은요. 그는 틀림없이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sure to pass the test. He is sure to pass the test. He is sure to pass the test. 이번 문장은요. 하루 종일 걸었더니 피곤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felt tired from walking all day.
I felt tired from walking all day. I felt tired from walking all day. 다음 문장은요. 나는 바쁜 도시 생활에 싫증이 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tired of busy city life. I'm tired of busy city life. I'm tired of busy city life. 이번 문장은요. 나는 혼자서 산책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ook a walk by myself. I took a walk by myself. I took a walk by myself. 다음 문장은요. 내가 직접 그 집을 청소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leaned the house for myself. I cleaned the house for myself. I cleaned the house for myself. 이번 문장은요. 나로서는 그건 상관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or my part, it doesn't matter. For my part, it doesn't matter. For my part, it doesn't matter. 다음 문장은요. 차 한 대가 길을 가로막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car is in the way on the road. A car is in the way on the road. A car is in the way on the road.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